서울에 있는 한 호텔의 뷔페 입구 스포츠 반팔을 입은 수십 명의 외국인 여성들이 투포환 공을 들고 뷔페 안으로 들어옵니다. 외국인 여성들이 뷔페 구석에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앉으려던 순간 갑자기 한국인 직원이 다가오더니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가리키며 석연치 않은 표정을 보이는데요. 그녀의 말을 들은 외국인 여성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고 심지어 한 외국인 여성은 테이블을 주먹으로 내려치며 그게 정말이냐는 말을 반복합니다. 과연 한국을 방문한 체코 투포환 청소년 팀은 호텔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체코의 프라하 카렐 대학교에서 청소년 투포환 팀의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야나 데니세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희 카렐 투포환 팀은 체코 한인회에서 주최하는 청소년 투포환 경기에 출전해 압도적인 성적으로 우승을 할 수 있었는데요. 단순 컨디션 체크로 나갔던 지역 주관 경기였기에 저와 동료 선수들은 우승 상품은 바라지도 않고 있었는데 뜻밖에도 저희 팀은 체코 한인회로부터 한국의 호텔 숙박권과 전체 항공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은 평소 비시즌 기간에 맞춰 미국이나 유럽권의 나라들로만 여행을 갔었기에 갑자기 얻게 된 한국행 티켓과 호텔 숙박권에 당황스러움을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팀의 주장을 맡고 있던 디테토바는 한국을 가지 않는 것은 멍청한 짓이라며 저희 팀 전체를 설득했고 그렇게 저를 포함한 몇몇 선수들은 주장의 강제적인 명령 아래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타고 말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기 직전까지도 다른 선수들은 한국이 조금 못 사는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 괜히 시간 낭비를 하게 될 것 같다면서 주장인 디테토바를 조롱했고 저 또한 그러한 의견에 자연스럽게 동의하게 되더군요. 그런데 뜻밖에도 처음 겪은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 생각과 너무나 달라서 상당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한국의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늦은 새벽 시간이었기에 저희 팀은 주장인 디테토바의 지시에 따라 자연스럽게 공항에서 노숙을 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공항 한국인 직원분이 다가오더니 무슨 일이 있냐면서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시차 적응으로 너무나 피곤했던 저는 말할 힘이 별로 없었기에 새벽 시간이라 호텔로 이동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 없어 공항에서 노숙을 하려고 한다는 간단한 답변을 건넸는데 돌아온 한국인 직원분의 대답은 저희 팀 전체를 당황하게 만들었죠. 한국인 직원분께서는 지금 시각은 심야에 버스가 계속 순환 운행이 되고 있다는 말과 함께 저희의 호텔 숙박권을 보더니 해당 지역까지도 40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하다는 믿을 수 없는 설명을 이어나가더군요. 살면서 단 한 번도 심야버스라는 단어 자체를 들어보지 못했던 저는 그게 대체 뭐냐며 난리를 칠 수밖에 없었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팀원들까지도 늦은 새벽 시간에 호텔에 갈 수 있다는 직원분의 말에 동요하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직원분께서는 자신을 따라오라며 앞장서서 어딘가로 가기 시작했고 저희 팀원들은 새벽에 어떻게 공항에서 도심으로 이동이 가능하냐며 거짓말이 아니냐는 말과 함께 다소 느린 걸음으로 직원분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직원분의 바로 뒤에 있던 저는 곧바로 눈앞의 광경에 헉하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곳에는 무려 5대 이상의 버스들이 야간 라이트를 켠 채 서울로 직행 이동한다는 영어 안내문이 적혀 있었고, 심지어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바로 현장 결제가 가능하다는 상당히 충격적인 결제 방법까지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체코에서는 심야버스라는 교통수단 자체가 전혀 없는 것은 물론 밝은 낮의 시간에도 버스를 훔쳐가려는 범죄 조직들 때문에 수시로 버스의 운행이 중단되고는 하는데, 한국은 이러한 상황은 전혀 발생하지 않는지 체코에서는 상당히 위험한 새벽 시간까지 심야버스가 운행되고 있었습니다. 주장인 디테토바는 심야버스를 눈으로 확인하더니 한국인 직원분에게 늦은 새벽 시간까지 버스를 운행해도 승객이 다치는 일은 전혀 발생하지 않냐며 당황한 표정으로 질문을 건넸고, 역시나 한국인 직원분은 다른 나라들과는 한국의 치안이 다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기에 그러한 버스 범죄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을 하며 미소를 보이시더군요. 가난하고 후진국이라고 생각했던 한국은 오히려 체코보다 훨씬 안전하고 쾌적한 도시 안전성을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한국의 교통 인프라는 체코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발전해 있었습니다. 체코에서 거주할 때에는 새벽 훈련이 있으면 버스와 택시가 전혀 운행되지 않아서 집이 가까운 인원을 제외하고는 너무나 위험해서 집으로 돌아갈 엄두를 못 냈는데, 한국에서는 범죄 집합소라고 할 수 있는 공항에서마저도 심야버스가 운행되고 있는 모습에 저는 한국이 이렇게나 선진국이었구나라는 좌절감까지 느끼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휴대폰의 QR 결제를 사용해 편리한 탑승이 가능했던 심야버스는 그 내부에서마저도 너무나 쾌적하게 만들어져 있었고, 저와 팀원들은 편안한 숙면을 하며 저희가 예약해두었던 호텔 근처에 바로 내릴 수 있었는데요. 한국의 심야버스는 한국인들에게는 평범한 삶과 다름없었지만 너무나 위험하고 열악한 나라인 체코에서 자라온 저에게는 천국 그 자체였고, 저는 바로 그때부터 한국에서의 모든 선입견을 날려버리며 온전히 한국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의 진짜 충격은 바로 저희가 머무를 호텔에 도착했을 때였는데요. 호텔에 도착하니 날이 밝아오던 중이었기에 저희 팀은 호텔에 조식을 먹고 방으로 올라가기로 했고, 호텔 측의 안내를 받아 곧바로 내부 뷔페 식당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약 10분 정도 기다리니 내부로 들어오라는 한국인 직원분의 안내에 저와 팀원들은 너무 배가 고파 서둘러 차고 있던 투포환 장비와 겉옷, 그리고 여행용 가방들을 모아서 복도 한쪽 끝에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조식의 안내를 도와주시던 한국인 직원분이 다가오시더니 황당한 표정을 보이시면서 무슨 문제가 있냐는 말을 걸어왔습니다. 능숙한 영어와 황당한 표정으로 지금 뭐라는 거냐는 한국인 직원분의 반응에 저와 팀원들은 더욱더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서로를 바라보며 그저 가만히 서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희 팀의 주장이었던 디테토바는 직원분에게 조식이 가능하다고 하지 않았냐는 말을 하며 내부 조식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소지품을 모아놓고 있는 것인데 문제가 있냐는 말을 건넸고 돌아온 직원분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직원분은 가지고 있는 소지품은 자연스럽게 조식장 내부로 들고 들어가서 소지품 바구니에 넣어놓거나 식사를 하는 테이블에 놔둬도 된다는 믿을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했고 직원분의 말을 들은 저와 팀원들은 어안이 벙벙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체코의 호텔 뷔페에서는 오히려 호텔 측에서 도난의 책임을 지지 못한다며 겉옷은 물론 지갑과 휴대폰 심지어는 자동차 열쇠까지 항상 직원들이 있는 호텔 복도에 두고 가라는 지시를 할 정도로 뷔페 내부의 치안이 좋지 않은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호텔식 뷔페는 자리에 계속 앉아 있는 것이 아닌 음식을 교체하러 왔다 갔다 해야 되기에 테이블의 도난 사고는 꽤 많이 발생하는 편이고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아예 체코의 호텔에서는 호텔 입구에 모든 소지품을 복도 끝에 정리해두고 입장하는 것이 당연한 상식인데요. 또한 체코에 있는 대부분의 호텔 뷔페의 경우 관광객들의 소지품을 훔쳐가기 위한 전문 뷔페 털이범들이 손님으로 위장한 채 다른 손님의 테이블 소지품만 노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에 이러한 호텔 뷔페 도난 문제는 체코의 극심한 사회불안 요소 중 하나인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한국인 직원분은 저의 이러한 설명을 듣자 갑자기 작은 웃음을 보이시더니 한국의 호텔 뷔페에서는 그러한 도난 사고가 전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며 뷔페 내부를 한번 살펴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의 호텔 뷔페 내부에는 이미 수많은 한국인분들이 테이블 위에 휴대폰은 물론 지갑 심지어는 노트북까지 그대로 올려둔 채 음식을 받으러 자리를 비운 상태의 테이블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고 저는 바로 그 순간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은 얼마나 양심적이고 높은 것인지 그 누구도 테이블 위에 소지품을 훔쳐가려는 모습조차 볼 수 없었고 심지어 한국 여행에 익숙한 외국인 관광객분들까지도 테이블 위에 지갑과 자동차 열쇠를 그대로 놔둔 채 음식을 받으러 자리를 뜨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죠. 주장인 디테토바 또한 뷔페 내부를 살펴보더니 저와 똑같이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고 아무래도 한국은 체코와 전혀 다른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진정한 선진국인 것 같다며 한국에서는 모든 상식을 잊어야 되겠다는 허탈한 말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직원분은 안심하라는 말과 함께 저희를 뷔페 내부로 안내해 주었고 저는 이렇게 마음 편하게 소지품을 그대로 놔두고 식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온몸이 날아갈 것 같은 편안함까지 느껴지더군요. 사실 체코에서 외부 훈련이 잦았던 저희 팀은 호텔에서 식사를 할 때도 많고 그럴 때마다 무거운 투포환 장비와 소지품을 정리하는 것은 너무나 피곤한 일이었는데 선진국 한국에서는 이러한 불필요한 행동을 할 필요 자체가 없었기에 저는 바로 그 순간 이곳이 진정한 시민의식 선진국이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자유로운 호텔 뷔페에 저뿐만 아니라 팀원들도 한국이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인 줄 몰랐다며 당황하는 말을 반복했고, 그렇게 저희 팀원 전체는 약 1시간 정도의 식사를 끝낸 뒤 너무나 편하게 방으로 입실할 수 있었죠. 만약 체코에 한국과 같은 뷔페 시스템을 도입했다면 하루도 되지 않아 모든 투숙객의 소지품이 도난을 당했을 텐데라는 생각에 저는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는 차원이 다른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말았고, 실제로 한국은 몇 번 경험했던 미국보다 더욱 안전한 나라처럼 느껴졌습니다. 약 2시간 정도의 낮잠을 잔 후 주장인 디테토바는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한국을 조금이라도 느껴보자면서 근처 공원에라도 가보자고 했고, 저는 그러한 디테토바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체코에서는 아직도 공원이라는 녹지시설 자체가 거의 없어서 대부분의 도심 직장인들은 건물의 옥상에 올라가거나 근처 편의점의 테이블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전부인데 무슨 공원을 가자는 것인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동료들도 아무리 한국이라지만 공원은 별 볼 일 없을 것이라며 투덜거리는 반응을 보였지만 디테토바는 자신이 인터넷에서 본 것이 있는데 그걸 빨리 확인해보고 싶다며 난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호텔을 나와 약 10분 정도 걷던 중 저는 눈앞의 광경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곳에는 마치 하나의 거대한 테마파크와 비슷한 규모의 엄청난 공원이 보이고 있었고, 더욱 놀라운 것은 공원 내부에 단 한 명의 노숙자들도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체코에서는 길거리에서마저 노숙자를 볼 수 있는 평범한 삶에 이제는 지칠 정도인데 한국은 노숙자들의 쉼터라고 불리는 공원에서마저도 이러한 사람들을 전혀 볼 수 없었고, 오히려 한국의 공원 내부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신기한 것들로 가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신기했던 것은 바로 공원 내부에서 무료 인터넷인 와이파이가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체코에서는 무려 10만 원 이상의 비용을 지급해야만 와이파이를 한번 사용할까 말까인데다가 이러한 무선통신 인프라 자체가 너무나 부족한 것이 현실인데, 신기하게도 한국은 허허벌판인 공원 한복판에서도 무료 와이파이의 이용이 가능했는데요. 심지어 너무나 빠른 속도로 인터넷의 접속과 다운로드까지 가능했던 공원 와이파이는 체코에서 돈을 주고 사용하는 인터넷보다 더욱 품질이 좋았고, 저는 이러한 한국의 모습에 한국이 이렇게 돈이 많은 나라였나라는 황당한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정말 선진국은 무엇인지 느껴질 정도로 매우 많은 한국인들이 하루의 여유를 즐기며 공원을 만끽하고 있었고, 이러한 한국인들의 여유 있는 모습은 언제 자신의 소지품이 사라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떠는 체코인들과는 전혀 반대되는 모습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주장이었던 디테토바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와 팀원들은 디테토바가 사라졌다는 사실에 곧바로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고 뜻밖에도 디테토바는 마치 달리기라도 한 듯 숨을 내쉬는 소리와 함께 공원에 헬스장이 있다는 어처구니없는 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는데요. 체코에서는 도심지의 헬스장을 이용하려고 해도 가격이 너무 비싼 것은 물론 중심 수도인 프라하를 제외하고는 헬스장이라는 시설 자체를 좀처럼 보기가 힘든데 공원 한복판에서 헬스장이라니 저와 동료들은 디테토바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황한 목소리를 들은 디테토바는 저희에게 전화로 길을 직접 안내해 주었고 잠시 후 정말 엄청난 투명유리 벽으로 설치되어 있는 헬스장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공원 한복판에 마치 하나의 시설물처럼 자리 잡은 그 헬스장은 공원 이용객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안내문이 설치되어 있었고 심지어는 야외는 물론 내부의 헬스장까지 무료로 개방되어 있어서 한국이 엄청나게 부유한 나라처럼 느껴졌는데요. 평소 투포환의 성적을 위해서 근력 운동을 해왔던 저는 체코에서는 한 달에 20만 원 이상의 헬스장 비용을 주고 운동을 해야만 했는데 한국의 공원에는 체코보다 훨씬 좋은 퀄리티의 헬스장이 무료로 개방되어 있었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팀원들도 어떻게 이런 나라가 있었냐면서 당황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더욱 놀라운 사실은 헬스장 내부에서 무료로 수건이나 물, 심지어는 자동으로 운동복에 탈수를 할 수 있는 탈수기와 건조기까지 사용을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체코에서는 식당에서마저도 한 모금 마시는 물의 비용을 추가하는데 한국에서는 물과 수건까지 무료로 받아서 운동을 할 수 있었고 저는 이러한 한국의 쾌적하고도 부유한 삶에 한국인들이 너무나 부러워지기 시작했죠. 또한 공원 헬스장은 심지어 24시간 동안 무료로 개방되어 있어서 한국이 얼마나 안전한 나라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드러냈던 다른 팀원들도 이제는 체코보다 한국이 훨씬 선진국인데 누가 한국이 후진국이라는 소문을 냈냐면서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고 그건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와 팀원들은 한국의 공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모습과 무료로 제공되는 수건과 물에 대한 동영상을 찍어 SNS에 게시물로 올렸고 실제로 체코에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공원 한복판에 야간 헬스장이 있냐면서 물을 정말 무료로 마실 수 있냐는 질문을 쏟아내더군요. 약 3시간 정도의 공원 헬스장을 이용한 뒤 헬스장에 있는 간단한 세탁기와 탈수기를 이용하니 너무나 편리했고 심지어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수건은 그 누구도 훔쳐가지 않아서 더욱 신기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고 몇 시간 되지 않았지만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너무나 궁금해졌고 결국 다른 팀원들을 설득해 전문적인 한국 여행에 동참할 사람들을 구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팀원들은 저희 의견에 동의하는 반응을 보였고, 저는 약 일주일 동안의 한국 여행 루트를 계획하며 지금 밤을 새고 있는데요. 심지어 저는 이번 한국에서의 우승 휴가가 끝나면 가족들과 함께 한국 여행을 시도해 볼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부유하고 안전한 나라는 저에게 있어서 정말 처음이었기에 저는 오늘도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들의 삶이 그저 너무나 부러울 따름이네요.